근데 문제는 이 신발 말고는 좀 가격이 너무 산으로 간 것 같아요. 요즘은 뭐 콜라보의 홍수라고 할 만큼 거의 매일같이 이런 콜라보가 쏟아지는 것 같아요. 물론 저는 이런 패션 위주의 콜라보만 찾아보고 있지만 요즘은 거의 모든 영역에서 이런 콜라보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, 확실히 뭔가 서로 다른 확실히 뭔가 서로 다른 것들이 만났을 때 그런 시너지라든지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콜라보가 다 신선하고 성공하냐 하면은 그건 또 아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있었던 콜라보들을 좀 돌아보면서 저 개인적으로 좋았던 점이랑 아쉬웠던 점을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. 네, 첫 번째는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됐던 유니클로와 니들스의 협업인데요. 사실 저는 평소에 니들스에 그렇게 큰 관심은 없었거든요. 아마 대부분의 분들도 그냥 뭐 나비문양 브랜드 정도로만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, 이 니들스가 유니클로랑 콜라보를 한다니까 그게 좀 되게 의외여서 사람들이 많이 주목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번 콜라보가 되게 똑똑하다고 생각했던 게, 만약에 유니클로가 좀 니트 같은 거를 만들었으면은 가격도 못 잡고 퀄리티도 좀 별로였을 것 같은데, 이번에 모든 품목에 다 후리스를 활용했잖아요. 이 후리스는 유니클로가 가장 잘하기도 하고 또 저렴한 데다가 니들스의 컬트적인 감성을 어느 정도는 살짝 보여줄 수 있는 소재여서 되게 그 소재 선택을 엄청 잘했던 것 같고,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접근하기 쉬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요 바지를 하나 구매해 봤는데 제 사이즈는 놓치고 대신에 저희 아내 거인 스몰 사이즈를 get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소재가 엄청 도톰해요. 약간 잘 만든 수면 바지 같은 소재인데, 어쨌든 겨울에 요거 하나 입으면은 집 앞에 마실 나갈 때는 엄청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, 핏도 보면은 약간 스트레이트 핏이거든요. 보통 이런 추리닝이라고 하는 바지들이 좀 후줄근한 느낌인데 이거는 좀 뚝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핏으로 나와가지고 그런 점에서도 약간의 니들스 감성이 있지 않나 싶었어요. 물론 근데 뉴진스처럼 이런 후줄근하면서도 컬트적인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는 긴 기장을 입는다든지 사이즈를 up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, 실생활에서 입기에는 또 그러면은 너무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백육십 중반 기준으로 스몰 사이즈 짧은 기장을 선택하시면은 약간 루즈하면서도 바닥에 끌리지는 않는 딱 그 정도의 핏으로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바지는 꽤 잘 산 것 같은데 나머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게, 이런 후리스 집업 자켓 같은 경우는 솔직히 니들스라고 하기가 좀 애매하잖아요. 뭐 로고가 바뀐 것도 아니고 원래 유니클로에서도 요렇게는 나오니까 괜히 가격만 좀 비싸게 파는 느낌?
이 들어가지고 조금 아쉬웠고, 가디건 같은 경우에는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 저 개인적으로는 차라리 트랙 자켓이 나왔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은 했어요. 그리고 사실 콜라보라는 게 희소성의 가치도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근데 이 유니클로 니들스 콜라보는 너무 바이럴이랑 마케팅이 잘 되다 보니까 거의 전 국민 콜라보가 돼서 내가 이걸 입고 나갔을 때 내 스타일보다는 그냥 이 제품만 보일 것 같은 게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. 뭐 유니클로 입장에서는 엄청 성공한 콜라보였을진 몰라도 저 개인적으로는 좀 너무 소비가 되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은 있었어요. 다음은 에이치앤엠과 글렌 마틴스의 콜라보이고요. 원래 에이치앤엠이 이런 콜라보의 시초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예전에 제가 대학생 때는 콜라보 한번 했다 하면은 막 명동에 전날부터 줄 서고 그랬었거든요. 뭐 칼 라거펠트라든지 메종 마르젤라랑 콜라보한 거는 아직도 막 중고거래가 될 정도로 되게 유명했는데 요즘에는 그런 게 좀 뜸했거든요. 그러다가 이 글렌 마틴스의 협업이 예전에 그만큼의 좀 신선함이 있지 않았나 싶었고, 이 글렌 마틴스가 와이 프로젝트라는 곳의 수장이었는데 좀 실험적인 디자인을 많이 하다 보니까 에이치앤엠이랑 섞였을 때도 좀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왔거든요. 제가 재밌게 본 것 중에 하나는 이런 경량 패딩이었는데 이게 이렇게 안에 와이어가 들어가 있어서 좀 자유롭게 형태를 변형해서 입을 수 있어요. 이런 게 뭔가 실생활에서는 솔직히 불편한 요소이지만 패션적으로 봤을 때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좀 재밌는 거죠. 이런 블루종 같은 경우도 되게 특이했는데 이거는 와이어가 아니고 이 원단 자체가 하나의 와이어처럼 되게 두터우면서도 형태를 변형할 수 있게끔 돼 있어서 진짜 특이했어요. 그리고 이런 가방 같은 경우도 물론 리얼 레더는 아니지만 이렇게 주름을 넣어서 만들었다는 게 좀 신선했고, 가격도 보면은 이런 하이엔드 같은 디자인을 에이치앤엠답게 좀 합리적으로 뽑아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런 스타일이라든지 타겟을 뾰족하게 가져갔던 게 에이치앤엠스러우면서도 되게 잘한 콜라보였다고 느껴졌고, 근데 다만 좀 아쉬웠던 거는 이 콜라보 하는 과정이 매끄럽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이번 콜라보가 뭔가 희소성을 만들기 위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성수점 한 곳에서만 판매가 가능했고, 저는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려고 해봤는데 정확히 몇 시에 출시되는지가 안 나오더라고요. 방금 얘기했던 유니클로랑 비교해보면은 유니클로는 아홉 시 십오 분에 출시된다고 이렇게 명시가 돼 있고, 실제로 들어갔을 때도 대기 시간이 뭐 십일 분 남았습니다, 이런 식으로 되게 정확한데 에이치앤엠은 막상 결제를 하려고 하는데도 막 서버가 튕겨서 이런 점이 좀 불편하게 느껴졌어요. 그래서 이런 실험적인 스타일을 진짜 꼭 경험해보고 싶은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학생들이 이 경험을 놓치게 될까봐 그런 점이 좀 아쉽게 느껴졌어요. 다음은 바버와 아르켓의 콜라보인데요. 이 둘의 조합도 되게 신선했던 것 같아요. 왜 기존에 바버가 콜라보를 안 한 거는 아니지만 에스피에이 브랜드랑 콜라보를 한 거는 처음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아르켓은 좀 정갈하면서도 실용적인 옷들을 많이 만드는 편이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이 바버랑 서로 결이 되게 잘 맞았던 것 같고, 룩북도 보면은 이 아르켓의 현대적인 느낌이랑 바버의 꾸덕함이 잘 어우러져서 되게 예쁘게 나왔더라고요. 제품도 보면은 바버 특유의 왁스 자켓이라든지 퀼팅 자켓 이런 것도 갖춰져 있는데, 이 아르켓에 의외로 애견용품이 갖춰져 있는데 이번 콜라보에 이런 강아지 옷도 나온 게 좀 재밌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 중에서 이 레인부츠를 구매해 봤는데 솔직히는 그냥 제 사이즈가 마침 재고가 있어서 주문을 해본 거였거든요. 근데 막상 받아보니까 의외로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. 원래 바버에서도 레인부츠가 나오긴 하는데 그거는 여기에 로고가 이렇게 빡 들어가져 있어서 그게 좀 별로였거든요. 근데 얘는 이렇게 로고도 안 보이게 들어가 있고, 원래 남자 레인부츠 하면은 누가 봐도 장화같이 생겨가지고 좀 실생활에서 신기가 애매한데 이거는 생긴 것도 좀 부츠처럼 나와가지고 앞으로 겨울에 눈 올 때 신기에 딱 좋겠다 싶었어요. 그리고 밑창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돼 있고 안쪽에 보면 또 이렇게 체크 패턴으로 처리돼 있는데, 무엇보다 이게 좋았던 점은 가격이 좀 합리적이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콜라보 제품이 십육만 구천 원인데 원래 바버 첼시 부츠가 한 십만 원대이니까 저는 이 정도면 합리적으로 되게 잘 나왔다 싶거든요. 근데 문제는 이 신발 말고는 다른 제품들은 좀 가격이 산으로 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제가 가장 구매하고 싶었던 건 요 퀼팅 자켓이었는데 이게 뭐 오십만 원이 넘더라고요. 솔직히 직구 하면은 바버 퀼팅 자켓 한 이십만 원 중후반에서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거의 두 배 가격이라서 이게 맞나 싶었고, 그리고 아르켓이 좀 고급스러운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에스피에이 브랜드잖아요. 그럼 유니클로나 에이치앤엠처럼 좀 기존 제품보다 가격을 다운시켜서 나와야 되는데 오히려 이렇게 up시켜서 나온다는 게 조금 이해가 안 되긴 했어요. 그래서 만약에 가격을 좀 낮춰서 나왔다면 훨씬 더 인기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어요. 마지막은 카키스와 챔피온의 콜라보이고요. 챔피온은 뭐 이런 맨투맨의 대명사라고 할 만큼 고전 중에 고전이잖아요. 이런 스웨트셔츠를 최초로 고안한 브랜드이기도 하고 늘어지지 않게끔 짱짱한 맨투맨을 만드는 걸로 유명한데, 솔직히 이게 워낙 오래된 브랜드다 보니까 매년 좀 똑같은 느낌이 들긴 했거든요. 근데 여기에 카키스의 감성이 한 스푼 더해지니까 룩북을 봤는데 무슨 뽀빠이 잡지를 보는 것처럼 되게 힙하게 나왔어요. 근데 마침 이번에 이 카키스 매니저님께서 저희 채널에 이 스웨트셔츠를 선물로 보내주셔서 좀 더 자세히 소개를 드리면, 일단 얼핏 보면은 사실 기존의 후드티랑 비슷해요. 근데 가장 눈에 들어왔던 점은 이 로고, 이게 사실 별거 아닌데 이 색감이 빈티지하게 들어가서 요게 되게 귀엽더라고요. 왜 우리가 이런 콜라보 제품을 입을 때 솔직히 막 너무 티가 나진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좀 알아봐 줬으면 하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잖아요. 이번 카키스랑 챔피언의 콜라보가 딱 그 점을 잘 잡은 것 같고, 그래서 이런 로고뿐만 아니라 이렇게 앞에 배색을 좀 다르게 가져갔다든지, 엉덩이 부분에 보면은 요 카키스 특유의 케어 라벨이 이렇게 스티치로 박혀 있다든지, 이 콜라보를 원하는 사람들의 그 니즈를 되게 잘 파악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 말고도 이 안쪽에 보면은 보통 챔피언 후드는 기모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이렇게 테리 소재로 되어 있어서 좋았거든요. 그리고 이 후드뿐만 아니라 이 바지도 이렇게 reverse weave로 제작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은 결이 이렇게 가로로 돼 있잖아요. 이런 게 이 두툼한 원단이 늘어지지 않게끔 하는 재단 방식인데, 이 바지가 후줄근해지지 않도록 이런 reverse weave 방식이 쓰인 게 되게 괜찮았어요. 그래서 제품들은 다 너무 괜찮았던 것 같고, 다만 이 콜라보적으로 봤을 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뭔가 새로운 느낌은 조금 덜했던 것 같아요. 이를테면 최근에 나온 챔피언과 자라의 콜라보 같은 경우는 챔피언에서 할 수 없었던 좀 새로운 스타일이나 디자인들을 보여주는 기회였던 것 같거든요. 근데 이 카키스와의 콜라보는 그런 신선함은 조금 부족했던 것 같고, 근데 저는 오히려 이런 게 괜찮다고 느낀 게, 또 너무 새로우면은 이 보는 즐거움은 있지만 이거를 또 실제로 입기는 좀 어려운 편인데, 이거는 딱 기존과 살짝은 다르면서도 두고두고 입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딱 잘 살려서 좋았던 것 같아요.
신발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? 완전 한 바퀴 돌자. 와, 진짜 멋있다.
네, 오늘은 이렇게 패션에 관련된 콜라보를 몇 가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어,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막상 이 브랜드와 이 브랜드의 합도 되게 중요하지만 결국은 이 콜라보를 소비하는 나와의 합도 되게 중요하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뭐 이 콜라보가 핫해, 아니면은 이거는 사두면은 가격이 오를 거야, 이렇게 구매하기보다는 어, 결국에 나랑 잘 맞는지 그거를 한번 고민해 보시고 구매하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네, 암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요즘에 독감이 엄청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